무게중심입니다. 자, 무게중심 같은 경우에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 뭐냐라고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자, 여기 봅시다. 얘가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어요. A가 있고 B가 있고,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네. 여기 X1, 여기가 X2, 여기가 X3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을 때 얘가 지금 얼마가 되느냐 하면 Y1, Y좌표는 안 할게요. Y좌표는 일단 놔둘 거고, Y좌표 놔둘 거고, Y좌표 놔둘 건데, 자, 중선이 있을 건데 얘를 M이라고 합시다. 오케이? 얘를 M이라고 합시다. 자, M이라고 하고 얘가 몇 대 몇으로 1대 1로 내분되는 거니까 1대 1로 내분되는 거라서 바로 YX 좌표가 X2랑 평균이에요. X3입니다. 다시 중점은 평균입니다. 중점은 평균입니다. 2로 나눠주시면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나서 뭐를? 여기 들어있는 얘를 다시 몇 대 몇으로 2대 1로 분할하는 거죠. 2대 1로 분할합니다. 오케이? 얘가 무게중심 G가 되는데, 자, 앞으로 계속 사용할 거, 계속 사용할 겁니다. 2대 1로 분할하는 이 점 G는 어떻게 구해지느냐? 의미가 좀 상당히 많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자, 2 더하기 1, 2 더하기 1 분의 2랑 누구랑 곱한다? 얘랑 곱하는 거죠. 오케이? 그럼 뭐가 나오는지 알겠지? 얘랑 얘랑 곱하는 거야. x2 더하기 x3가 됩니다. 1이랑 누구랑 곱해? 얘랑 곱하는 거예요. 그래서 x1이 됩니다. 어? 뭐예요? 평균입니다. 좌표의 평균, 중점도 좌표의 평균이고 무게중심도 뭐다? 세 점의 평균이라 라고 보시면 돼요. Y좌표도 그대로 되겠죠. 오케이? Y좌표는 별도로 따로 안 할게. 그래서 잠깐만, 조금 있다. 자, 몇 번 열리겠구나. 몇 번 열리겠구나. 자, 조금 있다가. 자, 이까지 됐지? 이까지 됐어요. <clears throat> 여기서 조금만 더 가볼게. 삼각형, 그러니까 A와 B와 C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얘는 뭐다? 세 좌표의 평균이다. 이까지 해야 되죠? 이까지 해야 돼. 자, 한 가지만 더. 요 내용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AB를 그리고 또 BC를 또 CA를 AB와 BC와 CA를 여전히 똑같이 M 대 N으로 내분할 거예요. 순서 그대로 유지시켜야 됩니다. AB를 M 대 N으로, BC를 M 대 N으로, CA를 M 대 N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다시 삼각형이 있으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여기에 얘랑 얘를 M 대 N으로, 얘랑 얘를 M 대 N으로, 얘랑 얘를 똑같이 M 대 N으로 다 쪼갰을 때 나오는 점이 P, Q, R이 있을 텐데 이 P, Q, R의 무게중심 또한 G가 된다는 얘기라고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 P, Q, R에 이거의 내분점도 그러면 좋겠지. 마찬가지 내분점뿐만 아니라 외분점도 유효합니다. 외분점도 똑같이 뭐가 이루어진다. 삼각형 ABC와 삼각형 뭐 PQR에 뭐가? 무게중심이 일치합니다. 무게중심이 일치한다라는 걸 자, 배경 지식으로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그래야지만 어떤 짓을 안 하는데 2, 1, 2, 1, 2, 1이라고 여기 좌표, 좌표, 좌표 구하는 짓을 안 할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좌표 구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은 머릿속에 집어 넣으셔야 됩니다. 자, 한 가지 더 사각형이 있어요. 사각형이 있는데 그냥 사각형이 아니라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야. 자, 예전에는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를 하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이게 가장 많이 쓰였어요. 근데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좌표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있을 때 평행사변형이다 라는 거와 필요 충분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 A, B, C, D가 있는데 이 대각선과 여기 들어있는 이 대각선의 뭐가? 중점이 일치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대각선과 대각선의 중점이 일치한다라는 걸로 바꿔서 그래서 뭐예요? 대각선의 중점이 일치한다라는 걸로. 그리고 바로 이어서 할게요. 내일 되면 내가 까먹으니까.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사각형 ABCD가 마름모다.
자, 사각형 ABCD가 마름모다 라고 얘기하면, 마름모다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자, 또 사용하는 게 있어요. 얘도 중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서로서로 뭐다? 대각선이 직교하죠. 오케이? 그리고 뭐도 일치하겠죠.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자, 대각선이 서로를 뭐다? 대각선이 서로 서로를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수직 이등분합니다. 그래서 요런 방식으로 조금 기억을 해두시면 된다는 얘기고, 됐어? 기울기의 곱이야. 수직이니까 또 점과 점 사이에, 점과 점 사이에 기울기 곱으로 접근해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다른 내용들은 내일 조금 더 정리할 거고, 자, 오늘 조금 풀어봐야 될 문제가 어디까지 풀어보시면 되느냐 하면, 몇 개 없겠네요. 유제 1-1번부터 시작해서 자, 1-4번까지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유제 얼마가 되느냐 하면 유제 1-9번부터 유제 1-10번, 1-11번까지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3개 하면 되겠네. 연습 문제 1, 2, 그 다음에 6 하시면 됩니다. 연습 1-1, 1-2, 1-6 요거까지 해가지고 다음 시간 보시면 됩니다. 저기 가면 돼. 어디 가느냐 하면 이쪽 보면 202호, 203호 있을 거란 말이야. 거기서 문제 풀면 돼. 선생님 계실 테니까. 그치? 수고하셨습니다.